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손기철 장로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를 드려보겠습니다. 매년 일월 일일 새 다이어리를 사시죠. 그리고 올해는 달라질 거야 라고 다짐도 하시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일주일 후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방치되었죠. 이것은 여러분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래전에 저도 그랬습니다. 왜 그럴까요? 의지가 약해서? 아닙니다. 시스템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삼십 년 교수 생활과 그리고 이십오 년 넘게 사역하면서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변화는 저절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의도적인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존하고 있을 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일하고 퇴근하고 잠듭니다. 내일도 모레도 똑같이 반복되는 것이죠. 이것은 삶이 아닙니다. 단지 생존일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단순한 생존이 아닌 창조적인 삶을 주셨습니다. 하루하루를 열어보지 않는 선물처럼 기대와 설렘으로 살아가는 삶 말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사역의 영역에만 집중했습니다. 예를 들어 말씀, 치유, 영성훈련, 세미나 등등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근본적인 삶의 변화를 위해서는 가장 기초적이고 구체적인 습관의 변화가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기록하는 삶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다이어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비밀의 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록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적어도 세 가지 치명적인 위험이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로는 자기 인식의 왜곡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경험과 지식에 기반한 자동사고로 작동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면 생각할 겨를도 없이 자동으로 반응하는 것을 우리는 늘 경험합니다. 문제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경험으로 만든 상상의 이야기, 즉 거짓자에 갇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런 것 못해. 나한테는 이게 맞지 않아. 수많은 그러한 생각들이 우리 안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사실 사실이 아닙니다. 과거의 경험이 만든 상상일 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기록하는 순간 우리의 생각을 머릿속에서 꺼내서 종이 위에 객관화시킵니다. 그때 비로소 진정한 내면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것은 사실이 아니라 내 상상이고 내 생각이었구나. 이것은 현실이 아니라 과거의 두려움이었구나. 기록은 거짓자에서 참자로 나를 회복시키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두 번째로 위험한 것은 기억의 배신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과학자로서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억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뇌과학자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는 기억을 떠올리는 순간의 감정과 상황에 따라 기억의 내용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 변화된 내용을 다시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게 되죠. 즉 우리가 기억을 떠올릴 때마다 그 기억은 자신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조금씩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억하는 과거는 진실, 즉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분 왜곡된, 변형된 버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경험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기록을 시작하고 난 뒤 몇 개월 후에 일 년에 매일매일 기록을 하고 몇 개월 뒤에 과거의 기록을 읽어보면 어? 내 기억과 완전히 다른데 이렇게 일어난 일이었구나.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충격적이었습니다. 제가 기억하던 것과 실제 일어난 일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는 왜곡된 과거를 사실로 혹은 진실로 믿고 그 거짓된 기억을 바탕으로 오늘 느끼고 판단하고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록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기록은 정확합니다. 일주일 전, 일 개월 전, 일 년 전의 내 모습이 왜곡되지 않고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록하지 않으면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기록해두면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셨구나, 그분의 신실함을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위험은 생존에 머무는 삶입니다. 항해 일지 없이 항해하는 배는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바람 부는 대로, 파도가 치는 대로 떠밀려 갑니다. 계획도 없고 평가도 없고 개선도 없습니다. 그저 오늘을 살아내는 것만으로 버거울 뿐입니다. 이것이 기록하지 않는 삶입니다. 그렇지만 기록하는 사람은 틀립니다.
어제는 여기까지 왔구나. 오늘은 이 방향으로 가야겠구나. 내일은 저기에 도착하겠다. 자신의 인생 작품을 만들어갈 기회를 스스로 붙잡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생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위대한 작품으로 매일매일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수십 년간 발견한 삶의 변화 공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P, D, E, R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P는 plan, 계획하다. D는 do, 실행하다. E는 evaluate, 평가하다. R은 reconstruct, 개선하다. 그래서 요약해서 피디이알입니다. 삶의 변화는 오직 이 피디이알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계획 없이 실행하면 방황할 뿐입니다. 평가 없이 실행하면 똑같은 일을 반복할 뿐입니다. 개선 없이 평가하면 좌절하기 일쑤입니다. 그러나 하나하루는 이 피디이알의 완벽한 구현입니다. 플래너에서 계획하고 logbook에서 실행을 기록하고 다시 읽으며 평가하고 새로운 계획으로 개선해 나갈 수 있습니다. 육 개월 동안 기록했는데도 삶이 변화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정말로 심각하게 기도해야 할 일입니다. 그렇지만 진심으로 매일 피디알을 실천하면 당신의 삶은 반드시 변화됩니다. 이 만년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중학교 때 지금은 고인이 되신 아버님께서 선물하신 일제 만년필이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몰랐고 무엇을 써야 될지도 몰랐고 장난감처럼 여기다가 떨어뜨려서 촉을 망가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서랍에 보관했었습니다. 한참이 지난 후 언젠가 아버님께서 저에게 그 만년필 잘 쓰고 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너무 부끄럽고 죄송해서 그렇지 않다고 대답했을 때 아버님께서는 씁쓸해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그때는 알지 못했지만 나중에야 아버님께서 아끼던 만년필을 대를 이을 선물로 큰아들에게 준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 제 기억에 삼십 년 전쯤에 학회를 마치고 공항 면세점에서 어떤 만년필을 보는 순간에 무엇에 홀린 듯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당시로선 비싼 돈이었지만 구입했습니다. 너무나 과거가 다시 기억이 났고 다시금 만년필로 글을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용솟음쳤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때는 글로 나타내고 싶은 내면의 이야기가 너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년필을 쓴다라는 것은 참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볼펜처럼 그냥 쓸 수 없거든요. 사실 만년필을 쓰기 위해서는 이렇게 열어서 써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짧은 순간이지만 뚜껑을 여는 그것은 일종의 의식이기도 합니다. 볼펜 아무 생각 없이 쓰지만 만년필은 반드시 뜸을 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피씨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P는 포즈, 멈춘다. C는 컨펌, 확인한다. D는 decide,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짧은 시간에 만년필의 뚜껑을 여는 이 순간에 자신을 반추하고 마음을 정직하고 온전하게 담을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사실 만년필은 불편합니다. 잉크를 넣어야 하고 청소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것이 바로 돌봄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인생 항로를 기록한 이것에 감사를 표하는 시간이기도 하죠. 마치 그 인생을 살아온 내 자신을 돌보는 것과 같습니다. 조용한 시간에 만년필을 쓸 때에 이 만년필을 쓰게 되면 사각사각하는 소리가 납니다. 이 사각사각하는 소리와 침묵은 내 영혼이 주님을 찾아가는 발자국 소리와도 같은 것입니다. 주님께서 지혜 보여주시는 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감동으로 받아 적는 것은 일종의 아름다운 음악입니다. 새벽마다 만년필을 통해 나를 만나고 주님을 만나는 것이죠. 제가 직접 경험한 것을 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엔 업무와 일정 정리를 위해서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점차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말씀 구절, 마음의 감동까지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기록하는 삶 자체가 또 다른 형태의 기도가 되었습니다. 말로 한 기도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잊어버립니다. 그렇지만 기록한 기도는 잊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기록으로 내면을 종이에 끄집어내니까 제 사고와 판단이 얼마나 과거 경험과 상상에 갇혀 있었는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머릿속에만 있을 때는 논리적 해결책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손으로 적어 외부로 끄집어내는 순간에 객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기록이라는 거울로 있는 그들의 자신을 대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그 힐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망상과 염려가 사라지는 것이죠. 기록은 심신을 안정화시키고 객관적 현실에 발을 딛게 하는 가장 강력한 치유 방법입니다. 뇌와 마음이 자기의 생각으로 가득 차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기록으로 불필요한 묶임에서 벗어나면 성령님의 자연스러운 계시의 흐름, 즉 그분의 감동을 쉽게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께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만 진지하게 기록한 삶을 살아보십시오. 처음에는 작은 이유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일을 잘하고 싶어서, 삶을 정리하고 싶어서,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처음엔 단순히 삶을 정리하는 것이었지만 육 개월 후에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을 것입니다. 처음엔 단지 일을 잘하고 싶어서였지만 육 개월 후부터는 당신의 부르심을 발견하고 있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행하시는 일을 기록하고 있을 것입니다. 처음엔 그냥 기록일 뿐이지만 육 개월이 지난 다음에는 그것은 기도가 되고 예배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증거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기록하는 삶은 최고의 시간 관리, 최고의 업무 관리, 그리고 그것은 궁극적으로 최고의 마음 관리가 되는 것입니다. 육 개월 동안 이 다이어리에 기록하는 삶을 살았는데도 삶이 변화되지 않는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심각하게 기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기록하는 삶을 살 때는 당신의 삶은 반드시 변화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은 정말 새로운 삶을 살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시작하십시오. 하나하루와 함께 기록하는 삶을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작품으로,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작품으로 빚어지는 놀라운 여정이 시작될 것입니다. 기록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 나라가 당신의 일상에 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